스우에게 맞추면 섬멸 게이지가 감소합니다. 일 페이즈에서는 보호막 체력 또한 깎을 수 있습니다. 구석에 바짝 붙어있는 방법으로도 피할 수 있습니다. 공중부양 현상은 삭제됐지만 연속 데미지가 은근히 아픔으로 대놓고 맞아줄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. 하던 대로 밖으로 유도하여 빼줍니다. 스우가 반짝이면 가운데에서 벗어납니다. 느린 이 점프로 여유있게 피해줍니다. 표식이 커졌을 때 강제이동 또는 경직류 스킬을 쓰면 날아가지 않습니다. 기절 시간이 영 점 오 초로 매우 짧아졌습니다. 예전만큼 크게 주의할 필요 없고 내성이 높으면 무시하고 맞아도 무방한 패턴으로 전락했습니다. 스우가 서있는 발판은 파괴되지 않습니다. 일 타와 이 타 모두 엎드려서 피할 수 있습니다. 걸리면 웬만하면 즉사인 패턴입니다. 피하기 어렵다면 포탈을 활용하여 멀리 떨어져서 피합니다.